우, 붕, 붕. 그, 어, 그거 하나만 틀어주자.
추야, 이거 봐봐. 반짝반짝. 멋지지? 이거 가져.
아니, 저런 누나가 어딨어.
맞아, 맞아.
어.
멋있지?
와, 누나 멋있다.
누 장치도 여기 꼬리 눌러봐.
시우가 지우만 너무 좋아해가지고 누나 옆에 있고 누나가 이렇게 놀아주면 가만히 있어요.
그냥 누나 바라기구나.
오, 장시우. 이렇게 듬직하게 가만히 있는데.
봐봐. 장치야, 내가 이거 갖고 왔어.
아이고, 이뻐.
예!
음,
어때, 멋있지? 치우야, 거울 한번 봐봐. 손님 어떠세요?
아, 보조를 아주 너무 잘하네.
아, 그러게요. 얌전하게 지금.
어이구, 세상에.
음. 사장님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 좋았어요.
우리 어렸을 때. 아이고. <laughs> 이야.
상남자.
오이, 어.
이야, 울지도 않아요.
넘어져도 울지도 않고, 야, 오, 박력 있어.
어.
예!
장난 아니잖아. <laughs>
성공!
성공! 와!